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지럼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지럼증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는 증상의 특성에 따라 대략 네 가지 정도로 분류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현훈인데요. 현훈은 갑자기 빙빙 돌거나 땅이 지진이 난 것처럼 위아래로 흔들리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하지요. 이런 경우는 대개 귀 안쪽에 있는 내이라고 하는 균형을 잡아주는 기관이 있는데 이 내이에 이상이 있어도 현훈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요. 두 번째는 실신성 어지럼증인데요. 이것은 갑자기 아득해지는 것 같다거나 정신을 잃을 것 같다고 표현을 주로 하는데요. 이 실신성 어지럼증은 뇌로 가는 혈관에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을 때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뇌로 혈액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는 케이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몇 가지 있는데요. 뇌졸중이 왔다든지 또는 혈액 자체가 부족한 빈혈이 있다든지 또는 앉았다 갑자기 일어날 때 나타나는 기립성 저혈압이라든지 심장 박동 자체가 불규칙한 부정맥이 있다든지 또는 심장의 펌프 기능이 너무 약해서 심장 박동 기능이 유지되지 못하는 심부전이 있다든지 하는 이러한 경우들은 뇌로 혈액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에 실신성 어지럼증을 호소하게 되고, 또 당뇨 환자들이 혈당 관리를 잘못해서 저혈당에 빠질 때도 실신성 어지럼증을 호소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세 번째는 균형 장애에 의한 어지럼증이 있는데요. 누워있거나 앉아있을 때는 아무렇지 않다가 서 있거나 걸어가려고 할 때 중심을 못 잡고 쓰러지는 현상을 호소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는 우리 뇌에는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소뇌라는 부분이 있는데 소뇌에 이상이 있을 경우 균형 장애에 의한 어지럼증을 호소하게 돼요. 네 번째는 심인성 어지럼증이 있는데요. 이것은 말 그대로 심리적인 원인에 의해 이상 증상이 발생하는 것을 말하는데, 심인성 어지럼증 환자는 몸이 붕 뜨는 것 같고 넘어질 것 같고 머릿속이 도는 것처럼 약간 애매모호한 어지럼증을 호소해요.
심인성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을 보면 공황장애가 있거나 불안장애가 있거나 우울증이 있거나 신체형 장애가 있거나 심한 스트레스가 있는 경우에도 심인성 어지럼증을 호소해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분들의 대부분은 정밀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씨티를 찍고 엠알아이도 찍어보고 전국의 유명한 큰 병원도 다 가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하죠. 그런데 본인은 괴로운 거죠. 이렇게 인체 구조상 형태학적으로는 이상이 없고 기능의 문제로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이렇게 검사해봐도 이상 없는데 그리고 처방해준 약을 먹어도 개선이 안 된다면 이런 경우는 대개 혈부족, 수분부족, 세포성 빈혈일 확률이 높아요. 혈부족이나 수분부족은 같이 따라다니는데요. 혈부족이라고 하면 현대의학에 근거를 두고 있는 사람은 잘 이해를 못해요. 나는 혈액검사에서 아무 이상 없고 빈혈 수치도 정상이라는데 왜 혈부족이냐고 반문하죠. 현재 병원에서 검사하는 혈액검사는 혈관에서 주사기로 몇 씨씨 뽑아서 그 안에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빈혈 수치 등 이런 수치가 정상 범위 안에 있으면 정상이다 라고 판정하는데 내 몸의 전체 혈액 총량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혈액 십 씨씨 안에서는 수치가 정상이어도 전체 혈액량은 모자랄 수도 있잖아요. 이게 혈부족인데 체내 모든 조직에서 순환하는 혈액의 총량을 전혈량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성인 남자의 전체 혈액량은 몸무게의 육에서 팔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니까 오에서 육 리터 정도라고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젊어서는 육 리터 정도의 혈액량이 있었는데 나이 먹으면서 오 점 팔 리터 정도로 줄어들 수 있는데, 왜냐하면 혈액을 만드는 골수의 기능이 나이 먹으면서 떨어지면 혈액이 잘 만들어지지 않아서 혈액 총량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병원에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요. 그런데 한방학적 관점이나 영양학적 관점에서는 혈 부족 상태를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하다든지 피부가 건조해진다든지 손톱 모양이 구부러진다든지, 손톱 같은 경우는 간의 혈액이 근육을 자양하고 나머지 여분의 혈액으로 손톱을 만드는 것인데, 간혈이 부족하면 손톱이 쉽게 부서지고 모양이 변형되고 그러죠. 눈 점막이 뻑뻑한 안구 건조증이 있다든지, 변비가 심하다든지, 불면증이 있다든지, 심장이 두근거린다든지, 어지럼증이 있다든지, 이러한 여러 증상들이 혈액이 부족하다는 신호, 사인을 보내는 것들이에요. 심지어는 혈관이 좁아지는 협착증도 혈 부족이 원인일 수 있어요. 혈관이 협착된 부위에 죽상경화나 동맥경화 현상도 없는데, 그러니까 혈관은 깨끗한데 협착이 온다면 그것은 혈 부족 때문인 거죠. 수도꼭지에 연결된 호스에 수압이 있을 때는 팽팽해지는데 물이 없으면 호스가 쭈그러드는 것처럼 혈관 안에 혈액이 모자라면 혈관이 쭈그러들면서 협착이 오는 이치나 같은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형태학적으로 검사해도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 원인 모를 어지럼증이 지속된다면 혈 부족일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물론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어지럼증 환자의 몸 상태를 세밀히 살펴봐야 하는데요. 보통은 조혈 기능을 강화하는 한방요법과 혈액과 수분을 보강하는 영양요법을 병행하면 좋은 결과들이 나옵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